안녕하세요. 오늘은 그 교사의 교육과정 해석 능력을 좀 더 깊게 만드는 개념 찾기에 대한 글을 같이 보려고 합니다.
네.
이게 뭐랄까, 성취 기준이라는 원석에서요. 핵심을 잘 뽑아내서 이해, 과정, 가치 같은 보석으로 다듬는 과정이거든요.
아, 보석이요.
네. 그래서 단원의 진짜 핵심 개념어를 발견하는 거죠. 그냥 지식만 쭉 나열하는 게 아니라 배움을 어떻게 더 의미 있게 만들까, 뭐 그런 탐구입니다. 한번 풀어보죠.
네. 이 글에서 딱 강조하는 게 그거죠. 교사가 단순히 정해진 커리큘럼을 따라가는 음, 안내자 역할에만 머무는 게 아니라는 거예요.
안내자가 아니라.
그렇죠. 학습 경험 전체를 의도적으로 설계하는 뭐랄까 배움의 건축가 아니면 사고의 설계자로 거듭나는 과정인 거죠.
아, 사고의 설계자.
네, 그 중심에 바로 이 개념 찾기가 있는 거고요. 어떻게 보면 나는 무엇을 위해 가르치는가? 이 질문에 스스로 답하면서 교육 철학을 세우는 과정이기도 하고요.
이 사고의 설계자라는 말이 참 와닿는데요. 글에 나온 예를 보면 용해와 용액 단원 있잖아요.
네네.
이걸 그냥 실험 방법만 가르치는 게 아니라 관계라든가 변인 같은 좀 더 큰 개념을 중심으로 사고의 집을 짓는다, 이런 비유가 나오더라고요.
맞아요. 그 비유가 핵심이죠.
이렇게 접근하면 수업 준비가 맨날 반복되는 그런 업무가 아니고 교사 스스로도 막 성장하는 과정이 된다는 거잖아요.
음. 정확합니다. 그리고 더 중요한 건 그 성장이 고스란히 학생들한테 이어진다는 거예요. 삶과 연결된 배움으로요.
삶과 연결된 배움이요? 예를 들면요?
음, 과학 시간에 배우는 관계 개념 있잖아요. 그걸 친구 관계를 이해하는 데 써먹어 본다거나 또 실험할 때 중요한 정확성이라는 가치를 뭐 요리할 때 계량을 딱 맞춘다든지 아니면 약 먹는 시간을 정확히 지키는 것 같은 아주 일상적인 데서 발견하게 하는 거죠.
아하. 네.
배움이 교실 안에만 딱 갇혀 있지 않게 되는 거예요.
와, 정말 이상적인 그림이네요. 근데 많은 분들이 아마 현실적인 벽을 딱 떠옮기실 것 같아요.
네, 그럴 수 있죠.
이 글에서도 나오지만 당장 뭐 진도 나가기도 바쁘고 시험 대비도 해야 하는데 이렇게까지 깊이 팔 시간이 진짜 있을까? 이런 걱정이요.
그렇죠.
이 멋진 수업과 바쁜 현실, 이 사이의 간극은 좀 어떻게 봐야 할까요? 이 글에서는 뭐라고 하나요?
아, 아주 중요한 질문이십니다. 그래서도 그 부분을 딱 짚어요. 이걸 밑빠진 독에 물 붓기와 튼튼한 그릇 만들기에 비유하거든요.
밑빠진 독이랑 튼튼한 그릇이요?
네, 단편적인 지식만 막 외우게 하는 건 시험 끝나면 금방 사라지는 그야말로 밑빠진 독 같다는 거죠.
아,
근데 시간을 좀 들여서 개념이라는 튼튼한 그릇을 만들어주면 학생들이 거기에 새로운 지식을 스스로 담고 또 연결하고 활용하게 된다는 거예요. 평생 가는 거죠, 그릇은.
그렇군요. 그릇 자체를 만들어주는 거네요.
맞습니다. 그래서 처음에는 이게 좀 느려 보일 수 있어도 길게 보면 이게 훨씬 더 빠르고 확실한 길이라는 통찰인 거죠.
깊이 있는 이해가 결국 응용력이나 문제 해결 능력의 진짜 토대가 되니까요.
아, 그렇군요. 밑 빠진 독보다는 튼튼한 그릇이라. 그럼 이 튼튼한 그릇 만들기, 이걸 막상 시작하려니 좀 망설여질 수도 있잖아요?
네, 당연하죠.
이 그래서 혹시 좀 구체적인 실천 팁 같은 것도 제시하나요?
네, 다행히 아주 현실적인 시작점을 제안합니다. 처음부터 막 모든 단원을 다 바꾸려고 애쓰지 말고요.
아, 전부 다가 아니고요.
네, 그냥 가장 중요하다고 생각하거나 아니면 뭐랄까 개인적으로 좀 애정이 가는 단원 딱 하나부터 시작해보라는 거예요.
하나부터.
네. 그리고 또 매 시간마다 힘을 다 쏟기보다는 그 핵심 개념이 가장 잘 드러나는 아주 결정적인 한두 차시에 좀 더 집중해보는 거죠.
아, 선택과 집중이네요.
그렇죠. 그리고 진짜 중요한 건 혼자 끙끙 앓지 말라는 거. 동료 교사들하고 같이 고민 나누고 아이디어 주고받는 과정 자체가 정말 큰 힘이 된다고 강조해요.
아, 동료들과 함께.
네. 작은 시작, 그리고 동료와의 연대. 이게 핵심인 셈이죠.
그럼 정리해보자면 교육과정을 개념의 눈으로 다시 읽는다는 건 단순히 뭐 수업 기술을 익히는 걸 넘어서는 거네요.
네, 훨씬 더 큰 의미죠.
교사의 어떤 전문성을 더 깊게 하고 또 교육 철학을 세우고 궁극적으로는 학생의 삶과 배움을 진짜 가깝게 연결하는 그런 중요한 열쇠라는 메시지군요. 어떻게 보면 교사 자신의 성장 이야기를 쓰는 과정이기도 하고요.
맞습니다. 여러 현실적인 어려움들이 분명 있겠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학생들에게 개념이라는 단단한 배움의 그릇을 만들어주려는 그 노력, 그러니까 아이의 성장 속도를 믿고 기다려주는 그 첫걸음이 정말 가치 있다는 걸 기억하는 게 중요하겠습니다.
오늘 나눈 이야기는 주로 교사의 역할에 초점을 맞췄는데요. 혹시 지금 듣고 계신 여러분의 학습 방식에도 적용해 볼 지점이 있지 않을까요?
음, 그럴 수 있겠네요.
어떤 분야를 공부하시든 그냥 정보를 쭉 나열하는 데서 멈추지 마시고 그 분야를 관통하는 핵심 개념이 뭘까? 이걸 한번 스스로 질문하고 찾아보는 거죠.
네.
그것이 여러분의 이해를 얼마나 더 깊고 단단하게 만들 수 있을지 한번 생각해 보시는 것도 꽤 흥미로운 탐구가 될 것 같습니다.